안녕하세요. GTX 부동산 대표 최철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연천 전곡읍 늘목리에 있는 상가입니다. 현재 준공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카카오맵에는 위성 사진으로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사진으로는 그냥 맨 아무것도 없는 토지로 그냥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에 가가지고 확인해보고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건물과 토지는 전곡읍 늘목리에 있는 토지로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1270평방미터고요. 384평, 건물 60평이 지어져 있고 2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시 오수관이 연결되어 있고요. 현재 두 칸은 편의점으로 입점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두 칸은 현재 임대 문의 중이고요. 이 물건의 장점은 근처 공장과 유동 차량이 많으나 식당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식당 입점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건축주께서 원하시는 판매가는 7억 3천으로 정해져 있고요. 현재 지금 상가가 매력적이다 생각하신 분은 아래 보이는 연락처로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황과 궁금한 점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직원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